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행하셨던 예수님의 사역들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떤 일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말씀하셨을까요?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일 절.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이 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삼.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사 절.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오 절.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육 절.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칠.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팔 절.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구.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은 천사를 통해서 여인들에게 먼저 보이셨고 또 여인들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알리셨습니다. 무덤에 장사 지낸 후 삼 일 만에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예수님께서 부활의 증거를 보여주셨는데 빈 무덤을 제자들에게 보이신 겁니다. 물론 제자들은 여인들을 통해서 보게 되었죠. 여자들이 큰 두려움과 무서움 그리고 기쁨이 함께 교차할 때 예수님께서 여인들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빨리 내 형제들, 즉 제자들에게 가서 거기서 나를 보리라고 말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을 갈릴리로부터 따라왔던 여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경험을 하게 되고 확인을 하게 된 거죠. 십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십일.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제사장들에게 알리니 십이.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십삼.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적질하여 갔다 하라. 십사 절입니다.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십오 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예수님이 이미 분명히 부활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을 통해서 여인들에게 증거하셨고 제자들은 여인들을 통해서 또 그 소리를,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게 된 거죠. 그러나 한편에서는, 다른 편에서는 이 사실에 대해서 매우 두려워하면서 거짓으로 음모를 꾸미는, 거짓으로 예수님의 부활 사실을 돈을 주면서 사람들에게 거짓을 퍼뜨리는 사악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십칠. 예수를 배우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십팔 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십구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십 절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부분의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셔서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말씀입니다. 우린 이것을 지상명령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명령이다. 혹은 예수님의 유언이라고 말씀합니다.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말씀이죠. 그리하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하십니다. 명령과 약속을 말씀하신 겁니다. 이것은 교회의 사명이고 오늘 모든 성도들의 사명입니다. 복음을 전하라는 거죠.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부활을 제자들에게 증거하시고 특별히 승천하시기 이전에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 그리고 약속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물론 마태복음에는 없지만 다른 성경에 보면 제자들과 사십 일 동안 함께 하셨죠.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십 일 동안 함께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여러 번 나타나셔서 부활을 확증시켜 주신 다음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큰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거죠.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그리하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구원받은 우리들 그리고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들의 사명은 복음 전파입니다. 많은 영혼들에게 듣든지 아니 듣든지 복음을 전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오늘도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부활하신 예수님 확실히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거짓으로 증거하기 위해서 부활을 가로막는 이들이 있었지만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오늘까지 우리에게 증거되었고 오늘도 우리에게 부활신앙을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의 첫 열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소망 가운데 산 소망 가운데 주를 섬기게 하시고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주셨던 그 말씀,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하시는 복음전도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